국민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여기는 대한민국 대표 정치 전문 플랫폼 한국정치티비입니다. 국민의힘 삼팔 전당대회 당대표에 출마한 안철수 후보는 이월 십이일 천하람 후보 등 친이준석계 당대표와 최고위원 후보 사인을 겨냥해 거긴 말뿐이지 않나 라고 말했습니다. 그리고 구체적인 안으로 개혁하겠다고 해야 하는데 개혁을 외치기만 한다고 개혁이 되겠느냐 라고 했습니다. 이에 대해 이준석 전 대표는 안철수 후보는 시스템 공천이라는 말만 되풀이하는데 과거 바른미래당에서 공천 자체를 흐트러뜨린 적이 있었다 고 반격했습니다. 국내 언론 매체들이 보도한 내용을 종합하면 안철수 후보는 이날 국회에서 정책 비전 발표회를 열었습니다. 이 자리에서 안철수 후보는 내년 총선 공천과 관련해 공정하고 투명한 공천 시스템만 짜놓고 공천에는 일절 관여하지 않겠다 고 밝혔습니다. 그리고 공천 원칙과 기준, 공정성은 당원들이 직접 검증하고 평가할 수 있도록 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 안철수 후보는 발표회 직후 기자들과 만나 이준석 전 대표와 가까운 천하람 당대표 후보 등이 개혁 후보로 자임하는 것에 대해 거기는 지금 말뿐 아닌가 라고 했습니다. 이에 대해 이준석 전 대표는 이날 기자들과 만나 저희는 굉장히 구체적인 이야기를 하고 있다. 천하람 후보는 완전한 상향식 공천을 하겠다고 말하고 있다. 고 밝혔습니다. 그러면서 과거 바른미래당에서 안철수 대표가 막후 실력자로 있으면서 당의 공천 자체를 흐트러뜨린 적이 있다. 고 주장했습니다. 이준석 전 대표는 전날 페이스북에서도 안철수 후보가 시스템 공천 이야기를 하는 것은 코미디에 가까운 것이라고 밝혔습니다. 안철수 후보가 과거 바른미래당에서 노원병에 제가 혼자 공천 신청했을 때 안 주려고 오만 난리를 부리다가 결국 당을 콩가루 만들고 자신은 서울시장 삼 등하고 떨어졌던 이력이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. 그리고 이미 공천 마음대로 하려다가 당 하나 무너뜨린 실적이 있는데 무슨 시스템 공천이냐고 비판했습니다. 이것은 안철수 후보가 전날 기자들과 만나 저는 시스템 공천을 할 것이라고 한 데 대해 이준석 전 대표가 반박한 것입니다. 지금까지 대한민국 대표 정치 전문 플랫폼 한국정치티비였습니다.